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, 감독님. 너무 오래간만이에요.
네.
<laughs>
이번에는 선생님께서 애동제자분들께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, 어떤 말씀이신지 들어보고 싶습니다.
네. 아, 애동제자분들 개인적으로는 안타깝죠. 그분들도 무당이 되고 싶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하기 싫다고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고, 어차피 가야 될 운명이잖아요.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저도 무속의 길을 가고 있지만 애동제자 여러분 힘내시고 기죽지 마세요. 그리고 애동제자 되기 전에 신병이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겪으실 거예요. 그거는 각각의 신병의 또 차이점도 있겠지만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애동제자분들께 제가 한 말씀 올려드릴게요. 손님 받을 때 겁내지 마세요. 손님 모실 때. 왜? 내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이 계시잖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십사 시간 기도한다고 공수가 나오고 영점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내 전안에서 펑펑 우세요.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. 무당의 길이 좋은 길이에요. 저도 처음에는 왜 내가, 왜 나야 하셨을 거예요. 하지만 그거는 벗어날 수 없는 길입니다. 그러하니 애동제자 여러분 힘내시고, 그리고 내 신령님들을 믿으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전안에 부처님상 올려놓고 내 조상님들 올려놓고, 그러면 스님도 아니고 무당도 아니고 가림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내 생각으로 점을 볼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점을 못 보시면은 그냥 손님 보내세요. 억지로 하지 마세요. 더 안 풀립니다. 신령님이 말씀이 없으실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내 느낌으로, 내 마음으로 신령님 느껴보세요. 그러면은 내 조상님들이 분명히 키워주실 겁니다. 힘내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, 내 신령님이에요. 남의 신령님 아니에요. 내가 모시는 신령님 겁내지 마시고, 내가 왜 이 길을 왔을까 한탄하시는 분들 그렇게 태어나신 거예요. 무당이 나쁜 게 아니에요. 옛날에는 천대받았지만 지금은 천대받지 않습니다. 마지막 코스가 무속인이에요. 제일 어려울 때 찾아오는 것이 무당들한테 오는 거예요. 힘내시고 기도하시고 내 신령님이 공수 내려주신 대로 기륭화복을 잘 말씀해 주세요. 손님 오실 때 벌벌벌 떠시는 애동 제자분들 많아요. 그죠? 어? 많으실 거예요. 왜 떨려요? 내 신령님이 계신데? 그거는 무당이 아니에요. 그러지 마시고 기도하시면 다 신령님이 도와주실 거니까 힘내세요. 애동 제자님들 화이팅합니다.